오늘은 우리 인생의 행동 지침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죠. 보면 우리는 평균 수명의 증가로 큰 질병만 피하면 100세를 살 수 있는 시대에 우리 모두가 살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긴 인생을 살면서 우리 모두가 갖추어야 할 그 행동 지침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실천을 할 수 있으면 참으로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계속해서 보죠. 첫째로는 우리 모두가 돈 욕심보다는 건강과 나눔의 삶을 살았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돈을 추구하는 삶 그 자체가 생존과 관련해서 필요 불가결한 현실 상황이지만 너무 이 돈 욕심에 인간사에 매몰되면 이 돈 자체가 인생의 수단이 아닌 그 목적이 되기 때문에 진정으로 우리 모두가 추구해야 하는 삶을 살 수가 없어진다는 거죠. 건강 또한 해치게 되는 상황에 이르기 되기 때문에 이러한 경제적 부축에 대한 그 명확한 목표의식이 선행되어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 물질적 부 또한 이 다른 사람과 이 나눔의 삶을 통해서만 진정한 인생살이가 윤택할 것으로 생각이 된다는 거죠. 자, 계속해서 보죠. 계속해서 보면, 이 둘째로는 우리 모두의 삶 자체가 낭비가 아닌 전략하는 삶이 되었으면 참으로 좋을 것 같다는 거죠. 이 사치하고 낭비하는 삶은 인생의 삶 자체를 오랜 기간 유지하지 못하게 하기에 우리 모두의 삶이 이 전략과 급략의 삶으로 이 성실한 인생을 살 수 있는 삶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자, 계속 보죠. 자, 셋째로는 보면 이 우리 인생의 삶이 이 변칙이 아닌 원칙을 지키는 삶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변칙적인 삶은 일시적으로는 성공적일 수 있으나 오랜 기간을 두고 보면 역시 원칙을 지키는 삶이 성공한다는 것을 우리가 많은 사례를 통해서 볼 수 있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꼭 원칙을 지키는 삶을 살았으면 한다는 거죠. 자, 계속해서 보죠.
자, 이 네 번째로는 우리 인생의 삶이 타인에 대한 무관심이 아닌 이 돌보는 삶, 이 돌보는 삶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주변에 이렇게 둘러보면 참으로 많은 이웃분들이 우리의 돌봄이 필요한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러한 돌봄의 대상으로는 어르신들, 그 다음 가난한 이웃들, 수많은 사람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 모두가 이 봉사 단체를 구성을 함으로써 이러한 돌봄을 행할 수가 있게 되고, 그 결과 우리의 인생의 삶은 더욱더 보람차게 이렇게 보낼 수가 있는 걸 우리가 인식한다는 거죠. 다섯 번째 보죠. 다섯 번째는 우리 인생의 삶이 역경에 굴복하는 삶이 아니고 이 역경 속에서도 꿈을 실천할 수 있는 그 용기, 그 다음에 역경 속에서도 성공의 기적을 창출하는 그러한 삶을 살 수 있는 애쓰는 삶이 되었으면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모든 사람들에게는 그 정도의 문제가 있지만 누구든지 감당할 수 없을 정도의 절망과 어려움과 시련에 부닥치게 되게 된다는 거죠. 이러한 절망과 어려움과 시련에 부닥치게 되면 이때 우리가 과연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이러한 역경을 극복하는가는 여러분 모두가 역경 속에서 꿈을 가지고 현실을 타파하고 일어서는 기적 창출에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이 역경 속에 굴복하는 삶이 아니고 역경 속에서도 꿈을 실천할 수 있는 그 용기가 있어야 된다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것을 정리해 보면 결국 우리 인생의 행동 지침이 건강과 나누는 삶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절약하는 삶이 돼야 되고, 그 다음 원칙을 지키는 삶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타인을 돌보는 삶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역경 속에서도 꿈을 실천하는 삶을 우리가 실제적으로 일상생활에서 행하고자 애를 씀으로써 우리 인생의 삶을 진정으로 가치 있게 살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